뭐 그 여당이 안 들어온다고 해서 국정조사가 잘 안 된다. 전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유족들과 그 현장에 있다가 생존한 생존자들의 증언도 있고 또 청문회라고 하는 절차가 있기 때문에 서로 대질하면서 진위 여부를 가릴 수 있는 것이 되죠. 그래서 뭐 저는 여당이 들어오면 좋지만 꼭 들어와서 같이 해야겠다는 생각은 강하게 갖지만 만약에 안 들어온다고 해도 청문회가 잘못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제일 걱정하는 거는 여당이 안 들어오는 것도 걱정이지만 자료 제출이 안 되는 게 이게 제일 걱정이에요. 왜냐하면 뭔가 자료가 있어야 저희들도 이 기관 보고도 받고 청문회도 하고 이런 건데 자료 제출이 정말 안 들어오는데 정 안 들어오고 터무니없이 이렇게 되면 항의 방문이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행안위에서 자료가 안 들어왔을 때 경찰청 항의 방문해서 자료도 받고 그랬는데 현장 조사를 통해서 자료 요구를 더 강하게 하고 이런 거죠. 지금 행안부 장관이 책임 있는 사람이 그대로 있는데 특수본 수사가 제대로 될 리도 쉽지 않을 것이고 또 오늘 경찰 조직 가지고 발표까지 할 정도면 이거 정말 답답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런 책임 있는 사람이 그대로 있으면서 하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 아닌가.
미디어오늘.
우리 국정조사 특별위원회는 예산안 처리 지연으로 남은 활동 기간이 매우 부족한 상황이지만 참사의 철저한 진상규명을 위해 현장조사 2회, 기관보고 2회, 청문회 3회를 실시하기로 하였습니다. 현장조사는 12월 21일과 23일, 기관보고는 12월 27일과 29일에 각각 진행하고 청문회는 총 3일간 실시하되 구체적인 증인 참고인 명단은 여야가 협의하여 추후 의결하기로 하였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고 설명드린 내용과 같이 우리 위원회의 운영 일정을 확정하고자 하는데 위원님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현장 조사. 현장 조사는 그 참사 현장, 이제 지금 추모 현장이 있잖아요. 거기 들려서 참사 현장 들렸다가 이태원 파출소 갔다가 서울경찰청, 서울특별시 이렇게. 이틀째는 용산구청하고 행정안전부.
네, 또 뭐 질문 있으세요?
그 국무총리 빠진 거에 대해서 좀 어떻게 논의가 될 거예요?
국무총리는 계속 여야 간사끼리 협의를 했는데 국힘에서 좀 반대를 강하게 해요. 그래서 일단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번 이 국정조사에 국힘 여당이 좀 반드시 참여 같이 했으면 좋겠다 이런 취지에서 그동안 협의한 내용을 최대한 충실히 반영해서 오늘 이 계획서에, 일정 계획서에 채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우리 위원들 중에 국무총리는 꼭 기관 증인에 해야 되겠다 또는 청문회 증인에 해야겠다 이렇게 말씀들이 있어서 협의를 할 겁니다. 계속.
특히 이번에 대검찰청 이제 수사 들어가는데 어쨌든 그 마약 관련된 이제 부서가 포함이 됐잖아요.
예.
그거에 대해서 이제 어떤 그 이제 현장 조사라든지 조금 이렇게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그건 현장 조사는 아니고요. 반부패 강력부장과 마약과장은 이제 기관 보고를 받을 겁니다.
여당이 참여 끝까지 안 하게 될 경우에는 이제 야당 단독으로 해야 되는데 그럼 국정조사가 안 될 우려가 이제 있다고 하는데 거기에 대한 대책은 보관이나 있는지.
국정조사는 하겠죠. 하는데 아무래도 여당과 함께 했을 때 상황하고는 조금 다른 양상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그 최대한 뭐 야당만이라도 해야죠. 만약에 못 들어온다면. 예.
그러면 국민적인 그 납득을 시킬 만한 결과가 안 나올 가능성도 좀 큰데요. 그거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대응하실 방법은 있나요?
뭐 그 여당이 안 들어온다고 해서 국정조사가 잘 안 된다. 전 그렇게 보지는 않습니다. 이미 이태원 12구 참사는 많은 그 보도도 됐고 행안위에서의 많은 질의, 현안 질의가 있었고 또 이제 유족들과 그 현장에 있다가 생존한 생존자들의 증언도 있고 또 청문회라고 하는 절차가 있기 때문에 서로 대질하면서 진위 여부를 가릴 수 있는 것이 되죠. 그래서 뭐 저는 여당이 들어오면 좋지만 꼭 들어와서 같이 해야겠다는 생각은 강하게 갖지만 만약에 안 들어온다고 해도 청문회가 잘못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아침에 1시간 전에 저기 국회의원회관에서 그 시민대책위가 그 국정조사에 대한 과제 제안도 했는데요. 그거에 대해서 적극 수용할 의사가 있으신가요?
그거 아직 못 봤습니다.
그러니까 자료만 넘어갖고 아직 읽어보질 못했어요. 보고 나서 결정하겠습니다.
지금 예산 합의가 좀 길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국민의힘에서는 예산안 후에 들어온다라는 원칙을 고수하고 있는데 이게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예산안 합의만 돼도 들어오겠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시간이 좀 늦어지면은 아까 용혜인 의원도 말씀하셨지만 좀 이제 국조 기간을 늘려야 된다라는 얘기들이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좀 전향적으로 보고 계십니까?
지금 이제 우리 오늘 청문계획서, 일정계획서 채택한 걸 보면 1월 2일 날도 청문회를 해요. 신년 끝나고 1월 2일 날. 그래서 사실 그때는 신년, 각 기관마다 신년 교례가 있을 거예요. 근데도 물리적으로 안 돼서 1월 2일 날도 잡아놓고 1월 7일 날이 토요일이고 1월 6일까지 청문회가 끝나는데 바로 이어서 그 다음날 보고서 채택이 토요일 날 잡혀져 있습니다. 이거는 물리적으로 이제 저희가 이 본회의에서 통과된 그 계획서 때문에 저희가 할 수 없이 물리적으로 어렵지만 1월 7일까지 맞추기 위해서 짠 거거든요. 이거를 국힘당도 다 알고 우리 의장님도 저는 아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청문회 과정을 이제 진행하다가 좀 조정될 수 있지 않을까, 이 상황에 따라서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또 국민의힘에서 또 중간에 들어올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렇게 되면 또 협의해서 조정해가지고 원만하게 청문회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국민의힘에서 예산안 처리 안 되더라도 들어올 수 있다 이런 언급은 없었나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예산안 합의가 돼야 들어오겠다, 이런 생각.
그 이번에 국조특위 위원들께서 많이 말씀하신 게 그 이제 자료 제출 거부에 대해서 일정이 지연될 수 있다라는 우려에 대해서 많이 피력을 해주셨는데 이거에 대해서 좀 야당 간사로서 어떻게 보시는지 그리고 좀 이렇게 그런 일정이 지연될 수 있지 않게끔 다른 뭐 대책 같은 거 논의하신 게 있는지.
정말 자료 제출이 잘 안 되고 있어요, 실제로. 제가 제일 걱정하는 거는 여당이 안 들어오는 것도 걱정이지만 자료 제출이 안 되는 게 이게 제일 걱정이에요. 왜냐하면 뭔가 자료가 있어야 저희들도 이 기관 보고도 받고 청문회도 하고 이런 건데, 자료 제출이 정말 안 들어오는데 정 안 들어오고 터무니없이 이렇게 되면 항의 방문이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행안위에서 자료가 안 들어왔을 때 경찰청 항의 방문해서 자료도 받고 그랬는데 현장 조사를 통해서 자료 요구를 더 강하게 하고 현장 점검도 좀 하고 이렇게 해서 대처를 해나가려고 합니다.
그 신현영 의원 관련해서요. 오늘 언론이 그 참사 당시에 신 의원이 앰뷸런스를 불러서 도착이 늦어졌다 뭐 이런.
잘못된 것 같은데 약간의 이게 보도하고 좀 잘못된 내용을 바로잡아 드리면 바로 집 근처로 온 게 아니고 중간 지점에서 만났다고 그러대요.
네.
그러니까 신현영 의원이 대로변의 중간 지점까지 본인이 나가서 거기서 만나서 타고 갔다는데 저는 뭐 그런 것 때문에 약간의 늦어진 것 같고 이제 기사가 된 것 같은데 오히려 국회의원이 의사의 신분으로서 늦은 시간에 현장에 가기 위해서 간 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아닌가. 국회의원이면서 의사잖아요, 그분이. 그러니까 자기가 현장에 가고 디메트하고의 관련성도 있고 그래서 그 현장에 늦은 시간에 갔는데 그런 것들을 좀 평가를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집 앞에까지 와서 많이 늦은 게 아니고 본인이 중간 지점까지 나갔대요. 거기서 대로변에서 같이 타고 갔다니까 그거는 언론인 여러분들이 좀 잘 그 상황을 좀 보셨으면 어떨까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본인이 위원들한테 설명을 한 거죠, 오늘.
오늘 저한테 얘기하더라고요. 예.
그 기간 연장 관련해 가지고요. 만약에 국민의힘에서 협조를 하지 않더라도 민주당이나 아니면 우상호 위원장이 좀 단독으로 뭐 이렇게 계획서를 써서 본회의에 연장 요청할 수 있는지.
그거는 이제 국회의장이 이 안건 상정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본회의에 올라갈 수 있고 거기서 이제 표결이 되는 거죠. 국회의장에 달려 있다고 봅니다.
국회의장님은 지금 어떤 의견?
국회의장도 물리적으로 이렇게 타이트하게 짜진 거에 대해서 다 아시겠죠. 그거야 뭐 제가 직접 확인은 안 했지만 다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이거 굉장히 이번 오늘 일정 계획서는 너무 무리예요. 제가 해도 무리인데 1월 7일까지 본회의에서 통과된 계획서가 있기 때문에 그걸 지키기 위해서 저희들이 짠 거지 <clears throat> 이대로 가기는 굉장히 물리적으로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의원님, 그 국정조사하고 이제 형태가 좀 비슷한데 국정조사에서 자료 제출하면 기관에서 보통 많이 제출하잖아요. 이것도 법적 구속력이 있는데 이번엔 좀 예전 국정조사나 이런 국정감사 이런 거랑 좀 다른가 봐요. 그 정도보다 훨씬 더 자료 제출을 기관에서 안 하고 있는 건가요, 구체적으로?
제가 보기에도 행안위 때의 국정감사할 때보다도 자료가 더 안 오는 것 같아요. 네. 자료가 거의 안 옵니다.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대신 뭐 우리 특위위원들이 열심히 활동하고 또 제보도 좀 받고 이렇게 해서 해야 되는데 걱정인데 그러니까 이런 거죠. 지금 행안부 장관이 책임 있는 사람이 그대로 있는데 특수본 수사가 제대로 될 리도 쉽지 않을 것이고 또 오늘 경찰 조직 가지고 발표까지 할 정도면 이거 정말 답답한 거 아닙니까? 예? 그런 책임 있는 사람이 그대로 있으면서 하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전 들어요.
그 이상민 장관 탄핵 관련해서 좀 더 강력하게 요청하실 계획이
그건 원내대표가 이제 고민을 할 상황인데 일단 국정조사를 충실히 하고 그리고 나서 판단 내려야 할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여당 간사님하고 이제 매일같이 소통하셨다 그러는데 이 대외적으로 드러나는 여당의 어떤 스탠스와 그 이제 국조위원님들 그리고 간사님의 생각은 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떤 분위기입니까?
매일 만났어요. 매일. 오늘도 만났어요. 오늘. 이만희 간사님은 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어요. 진정성이 있고. 근데 잘 모르죠. 뭐 제가 국힘당 상황을 정확하게 잘 모르는데 그분들도 들어와서 하려고 하는 의지들이 있는 분들이 좀 있고 또 뭐 그렇지 않은 분도 있겠죠. 그래서 하여튼 저는 최대한 그동안에 국힘의 간사님하고 협의한 내용을 오늘 최대한 우리가 계획서 이 의결할 때 거의 반영하고 우리 위원들 중에 일부 상당히 반대하는 분들도 많았어요. 어차피 야3당이 하는 건데 그럼 우리가 원래 안을 짠 대로 원래 우리 내부 안이 있었거든요. 내부 안대로 가는 게 좋겠다라고 하는 말씀부터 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국무총리 문제도 있고 그런데 하여튼 최대한 이만희 간사, 국힘당 간사하고 얘기한 거 오늘 관철을 시킨 거는 되도록이면 여당이 좀 들어와서 같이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유족들이나 국민들에게 제대로 우리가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 명복도 빌 뿐만 아니라 알려서 다시는 대한민국에 이런 참사가 벌어지지 않게끔 사후 대책까지 하려면 여당이 함께하는 게 좋겠다는 뜻에서 그동안 협의한 거를 최대한 제가 반대도 부릅쓰고 관철을 시켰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그 관철시켜셨다는 것 중에서 총리가 증인에서 빠진 것 외에 그 오늘 어떤 게 적용된 겁니까?
많죠. 총리 빠진 것도 있고 위기관리센터 현장 조사도 있고 많아요. 그런 거 다 협의한 내용을 주로 해서 관철시켰어요.
오늘 기관 증인도 협의된 내용이에요.
예?
기관 증인도 협의가 된 내용인가요?
기관 중에 거의 협의된 거죠. 예, 예.
거의라는 거는
국무총리하고 국무총리인가? 국무총리하고 대부분 협의된 거 오늘 통과된 거예요. 국무총리는 어차피 협의가 안 됐기 때문에 빠져 있고.
오늘은 예, 빠져 있고.
오늘 안건에 상정된 거는 그러면 협의가 다 된 거라고.
거의 많이 됐죠. 그중에 이제 한두 가지 추후 논의가 있었지만 뭐 그건 큰 문제가 아닐 것 같아서 오늘 넣어서 통과시켰습니다. 예를 들면 뭐 그 해밀턴 호텔 옆에, 그러니까 해밀턴 호텔에서 CCTV, 그 다음에 그 바로 앞에 108 라운지의 CCTV, 여기 아주 생생한데 우리는 아직 그 자료가 없거든요.
108.
서면 제출 기간이 돼야 자료 요구를 우리가 할 수 있기 때문에 그건 국힘당 간사와 추후 협의하기로 했는데 어차피 지금 시간이 없어서 오늘 제가 그건 넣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뭐 웬만한 건 다 협의한 대로 오늘 통과가 됐습니다.
오늘 혹시 이만희 간사님 또 만나실 계획 있으신가요?
오늘 아침에 만났는데 뭘 또 봐. 오늘 만날 이유가 없죠. 오늘 다 의결했는데 뭐 아침에 만났었어요.
거기서 그 뭐 국회 본회의 그 예산안 협의 관련해서 뭐 입장이 어떻다, 뭐 그쪽 향후 예정 이런 거는 들으신 바 없습니까?
뭐 이만희 간사나 제가 뭔 힘이 있겠어요. 그거는 그 원내대표 간의 이제 협의 사항인데요.
내일 본회의 열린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정말로 좀 답답해요. 저는. 이게 원래 국회의장이 15일 날 시한했다가 오늘 또 시한한 거거든요. 오늘 하자. 근데 오늘까지 안 되잖아요. 그리고 12월 2일 날 예산안이 합의 처리하는 걸로 헌법에 돼 있는 거고, 9일 날 본회의 기간이 끝나는 날이고, 이게 벌써 네 번이 다 이게 잘 안 지켜지고 있는 건데 답답하죠. 그리고 뭐 이유 어찌됐든 여야 간의 상황이 다르겠지만 그래도 국회의장이 던진 수정안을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그게 뭐 흔쾌히 좋아서 받았겠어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정책과 맞지 않는 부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찌됐든 국정조사도 있고 국민과의 예산을 빨리 통과시켜야 되는 약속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건데 이건 조금 답답하죠. 이렇게 되면 좀 늦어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유, 위원장님. 됐습니까? 네, 그만하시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